안녕하십니까. 북삼동 주민 강순아입니다. 네, 저희 북삼동장님께서 특별히 또 저를 이렇게 무대까지 올라오게 하셔서 네, 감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시간 지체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동장님. 네, 그러면 저희 용자 발표하겠습니다. 일단 동해시에 왜, why 청년들이 동해시를 떠날까요? 예, 저는 여기서부터 문제점을 시작을 했습니다. 동해시에 왜 우리 친구들이 학교를 고등학교까지 잘 나오고 엄마 아빠 밥 잘 먹으면서 왜 동해시에 계속 안주하지 않고 떠날까요? 그러면 아까 앞에 여러분들 사정까지 말씀하신 게 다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저희는 정부 지원 쪽에서 복합되는 거는 빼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청소년 문화 공간을 한중대가 지금 비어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혹시 비어있는 공간이 있다라면 최대한 좀 활용해 주십사 그러고요. 그 속에는 청년 동아리 조합도 같이 편성돼서 조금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다양한 진로 탐색이나 그런 것들이 부족하다라고 하니까 예, 좀 학교 교육과 지역사회가 같이 협력했으면 좋겠고요. 예, 다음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하네요. 동해시의 특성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 동네 너무 좋습니다. 동해잖아요. 동해, 바다, 어촌, 그리고 산, 농촌, 농촌과 어촌이 같이 합쳐져 있는 동해시의 지역적인 특성을 잘 활용해서 청년들이 관광사업도 좀 개발을 하고 러시아타운도 조성을 하고 그리고 후계자라든가 이런 걸 양성할 때 너무 법이 어려워요. 동해시에서만이라도 동해시 청년들을 위해서는 좀 법을 좀 완화시켜 주시고 좀 해석을 조금 쉽게 해주셔서 우리 동해시 청년들이 정말 꿈과 용기를 갖고 동해시에서 자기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해 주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사실은 지금 며칠 있으면 고3 학생들이 수시를 모집해요. 끝나는 게 9월 15일쯤 끝나는데 그럼 이 학생들을 위해서도 이제 막 아직 졸업은 2월 달인데 너무 이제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조금 이런 분야에서 지금 중요한 건 청년들이 우리가 어떻게 동해시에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청년이 돼서 동해시에 있을 친구들한테 동해시의 자랑과 특성을 알려주면서 사전 교육을 시켜서 학교에서 또 지역사회에서 교육을 시켜서 이 학생들이 야, 너네들 나중에 서울대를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꼭 동해시에 와서 너희 꿈을 펼쳐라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종료되었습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